자신이 돌보는 치매 환자들의 통장에서 돈을 훔친 요양보호사가 구속됐습니다. 몇만 원씩 또 몇십만 원씩 야금야금 빼간 돈은 치매 환자들 통장에 정기적으로 입금되는 기초연금과 정부 지원금이었는데요. 경찰이 확인한 것만 일억 원이 넘습니다. 첫 소식 현지호 기자입니다.
은행에 들어온 한 삼십 대 남성. 현금 인출기 앞을 서성이더니 다른 손님이 나가자 카드로 현금을 뽑아 사라집니다. 이 남성은 은행 근처 요양병원에서 일하던 사회복지사였습니다. 자신이 돌보는 치매 환자들 통장에서 현금을 훔쳐왔던 겁니다. 이런 식으로 빼돌린 돈이 무려 일억 원이 넘습니다.
카드 현금 절취한 사건 부분에서 지금 체포영장이 나왔습니다.
범행 대상은 주로 가족이 없는 치매 노인들이었습니다. 의식도 흐리고 말도 못한다는 점을 노린 겁니다. 통장 비밀번호를 포함한 개인정보를 알아내는 건 복지사에게는 식은 죽 먹기였습니다.
이런저런 사정으로 인해서 이제 사회복지사한테 그걸 위탁을 하고 이제 이렇게 모든 이제 업무를 다 봐주는 거죠.
복지사는 훔친 돈을 가상화폐 투자에 썼다고 진술했습니다. 한 입원 환자의 자녀가 유품 정리를 하던 중 통장 입출금 내역을 살피지 않았다면 범행은 발각되지 않았을 겁니다.
코로나 때문에 면회도 안 되고 일, 이 년 동안 거의 못 뵀거든요. 확인해가지고 해보니까 맨 끝에 보니까 영원이 돼 있더라고요. 사회복지사분이 그렇게 하셨다는 게, 그리고 제일 많이 도와주신 분이.
특히 환자들 통장에 정기적으로 꽂히는 기초연금은 고스란히 복지사 손에 들어갔습니다. 정부 지원금을 어떻게 썼는지 사용 증빙까지 위조해 제출한 겁니다.
본인이 갖고 싶어 해서 현금 인출해가 본인이 갖고 있습니다라고 해버리면은 행정기관에서는 그거를 뭐 점검을 하든지 그 현장의 현금을 확인하든지 아니면 통장에 어떻게 출금이 됐는지 이런 것들이.
경찰은 이 복지사를 절도와 사기 등의 혐의로 구속해 검찰에 넘기는 한편 요양원과 요양병원을 중심으로 비슷한 범행이 더 있는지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현지호입니다.